소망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주 주제는 하나님의 메신저예요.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했어요. 사람들은 다쳤고 병들어갔지요. 집들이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전도 와르르 무너졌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렇게 칠십 년의 시간이 흐른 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고국으로 돌아오게 해주셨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해 서둘렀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에는 관심이 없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학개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학개 선지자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선포했어요. 그러자 사람들은 학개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지었답니다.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포하자 사람들이 힘을 합쳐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지요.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한 학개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로 해요. 친구들, 학개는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까요? 말씀을 묵상하여 생각해보고 이번 주 주일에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 보세요. 그럼 안녕!